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차량, 이 차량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 차량, 바로 올뉴 K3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올뉴 K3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2018년 4월에 등록되어서 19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지금 2019년이죠. 완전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행거리도 5,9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조수석 휀다 부위에 교환 이력 딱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를 제외하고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고 연식, 그리고 형식, 그리고 주행거리 또 완전 신차급 모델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2,200만원 정도 해요. 근데 이제 지금 판매되는 금액은 1,750만원입니다. 신차가 대비 한 20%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연비는 공신연비 14km 정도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네트 열어서 엔진룸 컨디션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K3 차량 엔진룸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룸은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이고요. 지금 이 조수석 휀다 부위에 교환 이력이 딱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 확인 가능하시죠? 네, 그리고 오일캡 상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신차급이라 사실 볼 게 별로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오일 상태 완전히 신차급 그대로 유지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소모품 상태 완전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쪽 누유 역시 없고요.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역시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이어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올뉴 K3 차량 하단부부터 확인하고 있는데 지금 컨디션 보시면 범퍼, 그릴, 헤드라이트, 그리고 지나서 또 본네트, 전면부 유리, 루프 쪽까지 완전 하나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쪽 휠 타이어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타이어 90%, 95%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측면부도 네, 프론트 휀다 지나서 도어 쪽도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도 전혀 손상 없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상태도 휠 정말 깨끗하고요. 타이어 역시 네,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뒤쪽 하단부부터 그리고 뒤쪽 범퍼, 트렁크, 그리고 뒤쪽 유리까지, 그리고 뒤쪽 루프 라인까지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네, 이어서 뒤쪽 휀다 부분부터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휠만 보면 될 것 같아요. 휠 정말 깨끗하고요. 뒤쪽 휀다 지나서 조수석 도어 측면 쪽 부분, 그리고 앞쪽 지금 여기 이 프론트 휀다 부분이 교환 이력이 있는데 지금 교환 이력 있어도 네, 전혀 색상 차이 없고 아주 말끔합니다. 휠 타이어 상태 내짝 다 모두 양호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외판 제가 말씀드릴 게 없어요. 완벽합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겠습니다. K3 차량 네, 트렁크 공간부터 또 확인해 봐야겠죠. 트렁크 공간은 역광이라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넉넉해요. 그리고 내장재도 보시면은 기스 하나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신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구매하셔서 이제 딱 가시면 지인분들 만나시면은 차 샀나보다, 새 차 샀나보다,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2열 도어 트림 내장재 컨디션도 네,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열선 사용하실 수 있고요. 뒷좌석은 이렇게 비닐도 제거 안 하셨어요. 완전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쪽 도어 트림도 네, 내장재 정말 깨끗하고요. 루프쪽도 정말 깨끗하고 그 뒷좌석에 이렇게 공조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1열 역시 도어 트림 내장재 컨디션부터 확인하고 있는데 어디 하나 정말 흠잡을 게 없습니다. 제가 흠이 있으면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전혀 흠잡을 거 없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네, 기아 많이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정말로 정말 깨끗합니다. 네, 1열 운전석 시트 컨디션부터 보고 있는데 시트 주름조차 지지 않았습니다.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신차 그대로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차량 보시면 후측방 감지기 밝기 조정하는 버튼 VDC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도 정말 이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토 라이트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핸들 모습입니다. 핸들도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가죽에 정말 사용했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고요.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 사용하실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있죠. 그리고 주행거리 보시면 6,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 앞쪽에 전면부 유리 안쪽에서 봐야지 더 정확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유리도 전혀 크랙 간 거 없고, 지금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내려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고요. 작동 안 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모두 다 작동 잘 하고 있어요. 그리고 버튼 시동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각종 버튼들이고, 이 밑에 내려서 보시면 K3 더 이상 준중형이 아닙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전방 센서, 조수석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 부분까지 정말 깨끗합니다. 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고 내장재 전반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정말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진짜로 요거는 구입해 가셔서 신차보다 그냥 한 20% 정도 싸게 구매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누가 봐도 새 차를 샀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뒤에 보이시는 올뉴 K3 차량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2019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라서 지금 구매하시는 차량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세 대비 20% 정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아쉬운 거 딱 하나입니다. 무사고긴 하지만 지금 보이시는 조수석 앞에 휀다 교환 이력 하나 있습니다. 그거 다 감안해서 차량 금액 산정된 거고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요 차 구매하시면 정말 누구나 다 신차 사셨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뒷좌석에는 비닐도 뜯지 않았고 외관, 내관, 실내 컨디션, 엔진룸 컨디션 뭐 하나 흠잡을 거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이것으로 올뉴 K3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